안녕하세요. 농사도정보다입니다. 오늘 24년도 6월 9일입니다. 제가 오이 5월달에 못 심어가지고요. 한 포기에 거의 10월 말까지 100개 이상 따는 걸 알려드릴게요. 저는 오이 여기 심었는 게 한 10포기 정도 됩니다. 제가 여기에 1200개 이상 충분히 땁니다. 한 1500까지 딸 수 있습니다. 잘 보시면 이렇게 원줄기하고 아들줄기하고요, 손자줄기까지 제가 다 수확합니다. 이렇게 다 만들어 놨죠. 이제 오이를 보면서 말씀드릴게요. 지금 오이가 보시면은 저는 아직까지 오이를 수확을 아직 못 해 먹었습니다. 오이는 원줄기가 50cm 이상 클 때까지는 오이를 계속 제거를 해야 됩니다. 작을 때 요거보다 더 작을 때 제거하면 좋습니다. 저는 이제 여기 50cm 이상 크는 자리부터 오이를 달거든요. 여기도 달아놨고, 여기 지금 달려있죠. 달렸고, 여기 달려있고, 3개 달렸죠. 왜 50cm 이상에서 달아야 되냐면, 원줄기는 가는데 오이를 밑에부터 달면은 오이가 이미 원줄기의 체력이 떨어집니다. 체력이 떨어지면은 나중에 이 잎들이 빨리 누래집니다. 빨리. 그리고 오이가 어느 정도 자라면, 한 50cm 이상 자라면 밑에 있죠. 이 밑에 잎. 밑에 잎이 요런 거 있죠. 잘라줘야 됩니다. 제일 밑에. 그러면은 자를 때도 중요합니다. 잘 보시면은 제가 여기 보시면은 거의 바로 잘랐는 게 아니라 길이를 한 3cm 이상 놔두고 잘라야 됩니다. 3cm 이상 놔둬야 됩니다. 딱 여기 붙여가 자르면 안 됩니다. 붙여가 자르면은 원줄기가 오히려 덜 건강합니다. 요렇게 붙어있는 요런 것도 떼주시고요. 떼주도 한번 처음에 떼줘도 또 나오거든요. 자꾸 떼주셔야 됩니다. 그리고 여기 보시면은 요 잎도 지금 아직까지 건강하거든요. 건강해도 저는 잘라줍니다. 왜 잘라주냐면은 이게 중요합니다. 엄청 중요합니다. 이만하면 건강하거든요. 왜 잘라주냐면은 농사는 온도하고 굉장히 민감합니다. 내일부터 해가지고 특히 오늘부터 30도 이상 올라가거든요. 내일 되면 32도, 33도, 다음 주는 기온이 폭증합니다. 폭발적으로 올라가면은 이런 게 있으면은 어떤 현상이 생기냐면은 흰가루병도 올 수도 있고 응애도 올 수 있습니다. 그래서 미리 잘라줍니다. 여기에도 보시면은 제가 잎이 건강해요. 건강한데 요거 보시면 새파랍니다. 잘라줍니다. 왜 잘라주냐면은 요 밑에 부분이 통풍이 잘 돼야 돼요. 지표면하고 통풍이 덜 되면은 야들은 기온이 높아지면 무조건 흰가루하고 응애하고 옵니다. 그래서 제가 오늘은 또 잘라줍니다. 농사는 온도하고 상당히 민감합니다. 그리고 이제 또 잘라 해야 될 게 뭐냐면은 여기 보시면은 요 심 나오죠. 요런 거는 작을 때 자를수록 좋아요. 어제만 해도 비가 오기 전에는 작았는데, 엄청나게 작았는데 하루 만에 이만큼 크었네요. 어제는 이렇게 길이 캐봐야 3cm도 안 됐거든요. 오늘이 비가 오고 나니까 엄청 자랐네요. 이렇게 자를 때도 너무 이빠이, 그러니까 이거를 완전히 붙이고 자르면, 잘못 자르면 원줄기에도 무리가 가기 때문에 조금 떼어가지 않지 놨습니다. 그리고 어제도 제가 비 온다 해도 아침에 물을 줬거든요. 오이는 키가 한 50cm 정도만 돼도 물은 거의 배수가 어느 정도 잘 되는 땅은 매일 1, 2리터 이상 주면 좋습니다. 매일. 그리고 배수 좀 덜 되는 땅들도 점질 토양 같은 경우도 거의 500은 줘야 됩니다. 그래야 오이잎이 건강하게 자랍니다. 오이잎이 무조건 건강하게 새파랗게 자라야지 오이를 10월달까지 수확할 수 있습니다. 자, 오이를 키우다 보면은 잎이 누렇게 변한 것도 있어요. 근데 또 새 잎이 그만큼 나오면 또 누런 잎은 잘라주면 돼요. 새 잎은 나옵니다. 누런 잎은 잘라주고 새 잎은 또 나오고 그런 식으로 돼야 되거든요. 근데 새 잎은 안 나오고 잎이 누래지면은 그건 오이는 이제 7, 8월 되면 끝나요. 근데 오이를 건강하게 키우면은 잎이 새 잎이 나오면서 새파랗게 큰 잎이 나오면서 다른 잎이 누래지는 거 있죠. 병이 걸려서 누래지는 게 아니고 그거는 이제 잎이 어느 정도 되면은 농사 짓는 사람 다 달라요. 30 며칠 만에 누래진 경우 있고 오래 가면은 뭐 40일, 45일, 50일까지도 가요. 그거는 뭐 날짜가 중요한 게 아니고 전체적으로 잎이 새파랗게 잘 나오면서 다른 잎들이 누래지면 그건 잘라주면 됩니다. 그런 식으로 키우면 결국엔 전체적으로 나중 되면은 여기 다 오이잎들이 새파랗게 자랍니다. 새파랗게. 제가 왜 이렇게 끈을 많이 묶었냐면은 요런 건 다 아들 줄기 키우는 겁니다. 아들 줄기. 여 위로 가면은 거의 이제 원줄기를 키우죠. 아들 줄기가 가는 길이 있으면은 아들 줄기에서 열매를 많이 열어요. 아들 줄기 가는 길이 있어야 돼요. 그리고 손자순에서도 또 따먹을 수 있어요. 밑거름이 굉장히 많으면은 아들 순에서 순이 굉장히 힘차게 나오면요, 아들 순을 자르면 안 돼요. 아들 순을 잘라보면은 오이 수확은 거의 20개 이상 하기도 만만치 않습니다.
만약에 내가 아들순을 잘 약하게 나오면은 밑거름이 좀 적은 거거든요. 그러면은 아무래도 수확을 더 많이 하기 쉽진 않아요. 그래도 웃그름을 유박 같은 경우를 한 열흘이나 보름 사이에 한 번씩 비 오기 전에 주면 좋아요. 만약 비가 열흘 됐는데 비가 안 온다 하면 그냥 유박을 뿌려주고, 유박을 뭐 전체적으로 좀 이 정도 같으면은 요 정도 면적도 한 주먹 해가지고 살 뿌려주고 물 주면 됩니다. 그리고 제가 여기 보시면은 끈을 저는 매일 갖고 다니거든요. 끈을 엄청나게 묶어요. 끈 묶는 중요해요. 끈 묶는 거. 끈을 잘 묶어 나가야지 계속 마디마디마다 많이 묶을수록 오이가 원줄기가 튼튼하게 자라요. 원줄기가 무조건 튼튼하게 자라야지 가을까지 수확할 수 있어요. 그냥 눈으로 보면 이게 튼튼하게 자라는지 안 자라는지 잘 몰라요. 그런데 원줄기 이게 끈을 안 묶어 놓으면, 마디마다 안 묶어 놓으면은 바람 불고 하면 이게 흔들리거든요. 그리고 바람이 안 불어도 오이가 이게 달리면 오이가 무게가 상당히 무거워요. 원줄기는 가는데 오이는 거의 이마에 굵으면은 거의 원줄기보다 5배 이상 굵어요. 그러면은 힘이 떨어져요. 힘이. 제가 여기는 아예 못 묶었거든요. 요 묶을 거거든요. 왜 못 묶었냐면 이 오이가 지금 요 묶으려고 하면 오이가 떨어지거든요. 요것부터 따먹게 되기 때문에 제가 안 묶었거든요. 나중에 저는 또 오이를 여기 따먹고 요 또 묶었습니다. 그럼 여기가 또 튼튼하게 계속 올라가거든요. 그럼 원줄기가 굉장히 건강하게 튼튼하게 자랍니다. 튼튼하게 자라면은 10월달까지 수확합니다. 지금 보니까 지금 달팽이들이 자꾸 깔아먹는 것 같아요. 잎을 깔아먹는 작은 달팽이들이. 예. 그리고 제가 보시면은 저 같은 경우는 여기다 보면 풀을 키워요. 풀을 키우고 멀칭을 안 합니다. 이제 집으로 덮어놨죠. 지열을 낮춰야 돼요. 오이는 온도가 굉장히 올라가면 오이 잎이 크기 때문에 굉장히 잘 지칩니다. 빨리 지쳐버려 보면은 10월달까지 못 가요. 거의 한 7월달이나 8월달 되면은 자기가 더위에 완전히 지쳐버리니까 이미 누래져 가지고 오이가 거의 끝나버립니다. 그래서 지열을 최대한 낮추면 좋습니다. 그래서 비닐 멀칭을 하신 분들은 오히려 비닐 멀칭을 오이 심은 자리에 좀 째주고요. 거기다가 옆에 풀 같은 거 자라면 풀 같은 거 덮어주면은 훨씬 좋습니다. 지열을 왜 낮춰야 되냐면은 지열이 높으면 뿌리들이 건강하게 못 자랍니다. 이렇게 하면 건강한 뿌리들이 또 계속 나오면서 뿌리가 아주 건강하게 자라고 튼튼하게 자라기 때문에 오이를 또 많이 달아줍니다.
지금은 저도 한 1m 한 50 정도 키울 때까지는 아직까지 지금 오이를 제가 수확을 못하고 있거든요. 다 제거를 했기 때문에 한 1m 50 키울 때까지는 요번 주는 제가 내일 되면 또 방제 작업을 해요. 내일이 갑자기 기온이 높아지거든요. 그럼 제가 내일이 뭘 하냐면은 그 노균도 하고요, 흰가루도 하고 응애도 하고요. 세 가지는 합니다. 노균이 발생하면 잎이 전체적으로 누래집니다. 그러면 막 번져요. 그러면은 오이를 7월달까지 따기 힘들어요. 또 흰가루가 발생하면은 흰가루는 잎 뒤쪽에 허옇게 생기거든요. 허옇게 생기면은 또 오이잎이 갑자기 누래져 가지고 오이 전체가 엉망이 돼요. 그러고 또 보시면 진딧물은 이제 기온이 다음 주에 높아지면 진딧물 발생 그리고 안 합니다. 진딧물은 32도, 33도 되면 발생 안 해요. 또 뭐가 무섭냐면은 응애가 무서워요. 응애. 응애가 진짜 무섭습니다. 응애가 잎 뒤에 발생하면 이 잎 있죠. 이 진액을 다 빨아먹어요. 그러면 어느 순간 보면 잎이 말라다가요. 그러면은 오이는 7월달이나 길어봐야 8월달 되면은 전체적 잎이 다 말라버립니다. 그런 것만 좀 잘 관리해 주시면은 오이는 한 포기에 가을까지 100개에서 뭐 많게는 120개, 130개도 땁니다. 원줄기는 뭐 5m, 6m, 7m도 가고요. 아들 줄기도 뭐 2m, 3m 막 갑니다. 그리고 잘 보시면은 잎 관리를 진짜 잘해야 돼요. 잎이 있잖아요. 오이하고 오이끼리 잎이 안 겹치도록 해줘야 돼요. 엄청나게 중요합니다. 안 겹치도록. 그래야지 전체적으로 오이 잎이 광합수는 다 같이 자라고, 광합수도 자라지만은 통풍이 잘 되기 때문에 흰가루도 적게 걸리고요. 그리고 응애도 적게 걸리고요. 그렇게 해주시면은 오이 한 포기에 뭐 요렇게 만들어 놓으시면 초보자분들도 제 따라 하시면은 뭐 30개에서 50개, 뭐 70개도 딸 수 있습니다. 저처럼 하시면 또 100개도 딸 수 있고요. 요 오이 잎하고 요 오이 잎하고 전체적으로 안 겹치도록. 그러니까 나중 보면 착착 착착 올라가요. 이렇게. 그래야지 오이가 건강하게 자랍니다. 병충해도 병이 덜 걸려요. 병이. 제가 오늘은 오이 한 포기에 가을까지 한 100개에서 많게는 120, 30개 따는 거 알려드렸어요. 제 유튜브를 계속 보시면 제가 거의 뭐 매일 아니면은 자주 올려드릴게요. 자주 올려드리면은 오이 수확을 많이 합니다. 저도 여기 보니까 요 오이를 이제 제일 처음에 딸 것 같아요. 여기 한 개 달렸고, 요 위에도 또 달렸고, 여기 또 달렸거든요. 한 3개. 다음 주 한 열흘 하면 충분히 딸 것 같아요. 요 정도 같으면 열흘 하면 땁니다.